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2025년 12월 25일 일본 사회를 불안에 떨게 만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본 현지 언론과 온라인 커뮤니티, SNS를 중심으로 대지진의 전조 아니냐는 이야기가 빠르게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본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일부 지역에서 평소와 다른 이상 징후가 관측됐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는데요. 특히 일본 오사카의 관광명소 도톤보리강에 대규모 물고기 떼가 포착된 것입니다. 도톤보리는 글리코상 등 상권이 밀집한 오사카 중심 번화가로 한국인 관광객들에게도 필수 코스죠. 당시 갑자기 나타난 물고기들은 수면을 가득 채울 정도로 무리를 만들어 헤엄쳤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물고기 떼는 18일 오전 6시에서 7시쯤 갑자기 나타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강둑을 따라 걷던 행인들이 뜻밖의 광경에 놀란 듯 발걸음을 멈춰선 모습도 담겼죠. SNS에도 도톤보리강에 나타난 물고기 떼 영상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영상을 보면 강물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물고기가 빽빽하게 들어찬 모습입니다. 영상을 접한 일부 누리꾼들은 도톤보리강이 언제 이렇게 맑아졌느냐며 놀라움을 표하는 한편 1995년 한신 대지진 당시에도 강에 물고기 떼가 나타났다는 사례를 언급하며 지진 전조 현상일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최근 일본 각지에서 크고 작은 지진이 끊이지 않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말 물고기 떼는 지진의 전조 증상일까요? 일본 전문가들조차 알 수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오사카 시립 자연사박물관의 어류 전문가인 마스이 아키코는 도톤보리강에서 발견된 물고기 떼는 조류를 따라 먹이를 찾아온 작은 숭어일 가능성이 높다. 숭어는 수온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수온이 낮아지면서 따뜻한 도톤보리강으로 이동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물고기가 모인 정확한 원인은 불확실하다고 밝혔습니다. 지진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모호한 입장인데요. 하지만 일본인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서 며칠 뒤 실제로 지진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시마네현 인근에서 규모 6.2의 강진이 관측된 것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진원 깊이와 위치를 공개하며 지진 발생 사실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진도 6.2는 일본 기준으로 보면 초대형 지진에 해당하는 규모는 아닙니다. 일본은 연중 수차례 이와 비슷한 규모의 지진을 경험해온 나라죠. 하지만 이번 지진은 단순한 중규모 지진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지진 발생 직후 원전 시설이 통째로 흔들리는 장면이 담긴 영상들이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기 때문입니다. 영상에는 원자로 건물로 추정되는 구조물과 인근 시설들이 좌우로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원전을 비치고 있는 CCTV 화면이 거세게 요동칩니다. 방송국 사무실 천장 간판도 좌우로 흔들리는 가운데 지진 경보음이 요란하게 울립니다. 지진입니다. 지진입니다.
해당 영상들은 일본은 물론 해외에서도 빠르게 공유되었죠. 일부 영상은 언론 보도를 통해 다시 확산되며 원전 안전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키우기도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일상과도 같은 규모 6.2의 지진에 원전이 이 정도로 흔들린다면 분명 안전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이번 지진이 더욱 큰 주목을 받은 이유는 지진이 발생한 시점에 있습니다. 당시 일본은 중단됐던 원자력 발전소의 재가동을 불과 며칠 앞둔 상황이었기 때문인데요. 일본 정부는 에너지 수급 안정과 전력 부족 문제를 이유로 일부 원전에 대한 재가동 절차를 단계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일본 정부는 2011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후쿠시마 제1원전에서 사고가 발생한 이후 원전 가동을 축소하고 원전 의존을 가능한 한 낮춘다는 방침을 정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 2월 원전을 최대한 활용한다는 방향으로 방침을 전환하기로 했죠. 실제로 일본 도쿄전력은 오는 1월 20일 후쿠시마 제1원전 재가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는 2011년 3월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약 15년 만의 일입니다. 원전 없이 반도체, AI 산업을 발전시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지진이 발생한 지역 인근에 시마네 원전과 이카타 원전이 위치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시마네 원전은 일본 서부 지역의 핵심 원전 중 하나로 재가동 여부를 둘러싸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받아왔던 시설입니다. 이카타 원전 역시 재가동과 관련된 절차가 진행 중이던 곳이죠. 지진 발생 이후 일본 정부와 전력당국은 언론을 통해 원전 시설에는 이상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진 발생 지역과 원전 위치가 겹친다는 사실, 그리고 실제로 시설이 흔들리는 영상이 공개됐다는 점은 일본 내 논란을 키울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필이면 원전 재가동을 코앞에 둔 시점에 지진이 발생하며 원전이 흔들리는 영상까지 퍼진 일본. 반도체, AI 산업을 위한 일본의 무리한 원전 재가동을 하늘도 우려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든 무리해서 원전 재가동을 강행하려는 일본 정부, 여기에 악재가 또 겹쳤습니다. 원전 재가동을 위해 실시한 안전성 심사에서 데이터 조작이 확인된 것입니다. 요미우리 신문과 아사히 신문 등 주요 언론에 따르면 일본 주부전력은 혼슈 중부 시즈오카현 하마오카 원전 3, 4, 5기 재가동을 위한 원자력 규제위원회 심사 과정에서 자사 직원이 2019년 조작된 데이터를 설명한 의혹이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주부전력은 원자력 부문 담당자가 내진 설계 기준이 되는 기준지 진동을 평가할 때 자의적으로 유리한 데이터를 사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기준지 진동은 각 원전에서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는 가장 강한 지진의 흔들림을 의미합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데이터 부정으로 인해 기준지 진동이 과소평가됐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아사히 신문도 사내에서 의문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부적절한 행위는 지속됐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주부전력은 제3자 위원회를 설치해 이번 사안을 조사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는데요.
주부전력은 전날 관련 사실을 공개하기에 앞서 지난달 원자력 규제위원회에 데이터 부정 의혹이 있다고 보고했고, 위원회는 하마오카 원전 재가동 심사를 중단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기준지 진동은 원전 내진 설계의 기초가 된다며 조기 재가동은 어렵게 됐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이 같은 조작 정황이 드러남에 따라 하마오카 원전 재가동은 당분간 이뤄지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언론들은 이번 조작 의혹 사태의 배경에 원전 재가동을 서두르는 주부전력의 조바심이 있었다고 지적합니다. 그동안은 화력발전 방식으로 전력 공급량을 채워왔으나 일본 정부가 최근 탈탄소 방향성을 강화하면서 원전 재가동을 서둘러야 할 필요성이 대두됐다는 것입니다. 특히 하마오카 원전은 난카이 대지진이 예상되는 진원지 인근에 위치해 있는 탓에 다른 전력회사들의 원전 대비 더 강한 안전대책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결국 데이터 조작 의혹을 받고 있는 하마오카 원전은 사업 자체가 사실상 멈춰서게 되었습니다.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12년에 걸쳐 진행해온 하마오카 원전의 심사를 백지화하기로 한 것입니다. 주부전력은 지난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여파로 하마오카 원전 가동을 멈췄다가 2014년부터 이 원전 3에서 5호기 재가동을 위해 위원회의 심사를 준비해왔습니다. 원자력 규제위원회는 정례회의를 열어 주부전력의 하마오카 원전 기준 지지동 데이터 자료와 관련해 주부전력 쪽이 자의적인 방법으로 데이터 수치 등을 조작한 것으로 보고 부정행위로 판단했습니다. 야마나카 신스케 위원장은 이번 행위와 관련해 원자력 안전을 파괴하는 행동이라면서 강력하게 비난했죠. 한편 이번 데이터 조작 사건은 공익신고를 통해 확인되었는데요. 원자력 규제위원회는 주부전력 조사 결과와 별개로 직접 회사 본사와 해당 원전의 현장 조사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후쿠시마 원전에서는 냉각장치가 고장나는 아찔한 사고까지 발생했는데요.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1월 8일 오전 후쿠시마 제1원전에서는 동토벽을 만들기 위해 땅속 배관에 영하 30도 이하 액체를 흘려보내는 냉각장치가 정지됐다는 알람이 울렸습니다. 도쿄전력 직원이 현장을 방문해 확인한 결과 냉각장치가 정지되어 있었죠. 지하수 유입을 억제하는 이유는 유입된 지하수가 오염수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오염수의 양을 줄이기 위해 냉각장치는 반드시 정상 가동되어야 합니다. 도쿄전력은 긴급 복구 작업을 진행해 냉각장치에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한 뒤 냉각을 재개했는데요. 원전 재가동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불과 며칠 만에 원전에서 지진, 데이터 조작, 냉각장치 고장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무리한 원전 재가동이 어떤 결과를 불러오게 될지 세계는 물론 일본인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진 발생, 원전 흔들림 영상 확산, 재가동 심사 데이터 조작 적발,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냉각장치 이상까지. 이 모든 일이 짧은 기간에 연이어 발생하면서 일본의 원전 재가동 계획은 다시 불확실성에 놓이게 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